오늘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 어릴 때부터 결혼에 대한 로망이 있었습니다. 신데렐라나 백설공주 같은 동화를 어릴 때 많이 읽잖아요. 그러면 항상 결혼하는 장면으로 끝이 나죠. 성대한 결혼식이 열리고 그리고 끝에 항상 반복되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았더라. <laughs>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결혼 이퀄 행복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어릴 때부터 제 각인이 됐던 것 같아요. 부모님이 물론 틈틈이 다투시는 모습을 저도 보았지만 그래도 내가 하는 결혼은 반드시 이런 왕자님과 공주님이 하는 결혼처럼 행복하리라 생각하며 어릴 때부터 나 결혼 안 해! 이런 말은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늘 나는 결혼을 꼭 하리라 <laughs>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런데 행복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목적이 잘 이루어지던가요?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결혼의 목적은 사실 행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결혼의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은 왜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드신 걸까요? 왜 천국에 존재하지도 않는 남자와 여자라는 그 성을 구별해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천국에는 없는 결혼이라는 그 제도를 이 땅에 펼쳐내시면서 왜 결혼을 하게 하셨을까요? 아니, 조금 더 크게 볼까요? 그럼 왜 이 세상을 하나님은 창조하신 걸까요? 우리는 좀 그런 생각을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왜 이 세상에는 천국에 없는 것들이 참 많을까? 이걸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지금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걸까? 이런 고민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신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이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구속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펼쳐 놓으셨어요. 성경도 마찬가지죠. 그 안에는 온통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죄인인지, 그 죄는 얼마나 무섭고 끔찍한 것인지, 그 죄가 얼마나 비참함으로 우리를 이끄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지의 이야기가 성경에 펼쳐 있듯이 역사 안에도 그 이야기로 온통 가득합니다.
죽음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오죠. 그리고 그 죽음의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죽음은 죄의 무서움, 죄의 끔찍함, 두려움을 배우게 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직감한 사람들이 가족들에게 보낸 그런 메시지들을 보면 대다수의 그 메시지의 내용이 사랑해라는 말과 미안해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 인간만이 사죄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DNA 안에는 마치 죄와 죽음의 연관성이 입력되어 있는 것만 같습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죠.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신부된 교회의 연합, 그 하나됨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구속의 이야기를 설명해 내기 위해서 하늘에 없는 그 제도를 역사 안에서 만들어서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만물 안에는, 세상의 모든 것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을 만물에 부어진 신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1장 20절 한번 같이 볼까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지금 만물 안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가득가득 담아 놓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 민감하지 않죠. 오히려 그 세상 모든 것을 가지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데 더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 나의 만족을 삼으려는 우상숭배를 하는 자가 되는 거죠. 로마서 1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또 한번 볼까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지금 우리는요, 이렇게 만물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그 마음이 아닌 오히려 피조물을 우상화하며 나의 만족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죄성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내는데 우리는 더 소질이 있는 것만 같습니다. 이 인간의 욕심, 이 인간의 자아 숭배는 끝이 없죠. 결혼조차도 인간은 자기 욕망의 수단, 자기의 높아짐의 수단으로 바꾸어 버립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의 이야기를 보면은 그 인간의 양상을 잘 볼 수가 있는데요. 창세기 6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무슨 뜻일까요? 즉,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만족을. 지금도 여전히 남자들은 예쁜 여자를 좋아하죠. 20대 남성의 이상형을 물어보면 예쁜 여자, 그럼 30대, 40대 이상형을 물어봐도 예쁜 여자, 그러면 할아버지들의 이상형을 물어봐도 예쁜 여자입니다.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죠. 그렇다고 하면 여자들은 또 괜찮느냐? 여자들 마찬가지죠. 여자들도 남편감을 고를 때 가장 크게 보는 게 재력, 능력이잖아요. 아, 전도사님 저는 그렇게 그러지 않아요. 저는 성품을 봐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 성품 왜 보시나요? 나한테 뭐 해달라고? 잘해달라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쵸? 우리 모두, 인간 모두가 자기의 만족을 위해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 나보다 상대방을 높게 여기는 마음, 자기 부인을 통해 하나 되는 연합, 이런 것을 배우라고 주신 그 결혼을 우리는 썩어질 금수와 우상으로 만들 듯 우리의 자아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우상화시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화려한 순간이라고 부르는 그 결혼마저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그 아름다움, 그 연합을 생각하기보다는 그것을 왜곡시키는데 달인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스라엘의 결혼을 샘플로 봐도 그래요. 이스라엘의 결혼은 남성 중심주의의 결혼입니다. 이스라엘은 먼저 결혼 전에 약혼을 하죠. 그리고 남자는 신부에게 남자는 신부 지참금을 지불해요. 그리고 신부는 정절을 지키며 어떻게 하나요? 남편 오기를 기다려요. 그런데 그 사이에 신부가 정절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신부는 맞아요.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버림받습니다. 즉 남자가 돈을 주고 여자의 처녀성을 사는 남성 중심적 결혼 문화인 거죠. 그런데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은 어떠한가요? 그 예수님의 진심이 아주 잘 나타나는 곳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 3장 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호세아에게 순결하지 않은 여인 고멜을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고멜은 호세아의 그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어떻게 하나요? 끊임없이 호세아를 배반하죠. 끊임없이 다른 사람에게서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어떤 행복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호세아를 배신합니다. 늘 떠나고 늘 배신하고 늘 다른 남자에게서 만족을 삼으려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만족을 삼으려는 우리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그 기나긴 세월을 낭비하고 그 기나긴 시간을 다른 이에게서, 다른 우상에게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고, 그리고는 그 세월을 다 허송세월하고는 결국 고멜은 노예처럼 노예시장에 아무도 찾지 않는 처참한 모습으로 팔려갈 형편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그 비참함 앞에서 정말 이젠 나는 정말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를 깨닫게 되는 그 현장에서 호세아가 다시 고멜 앞에 나타납니다. 호세아 3장 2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은 그 당시 보리 한 호멜이 은 15개였거든요. 그러니까 두 그를 합하면 은 30개가 되는 거죠. 율법에서 말하는 한 사람의 목숨값, 사람의 값이 은 30개입니다. 출애굽기 21장 32절에 보면요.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33개를 그 상전에게 줄 것이요. 이렇게 한 사람의 목숨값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은 30은 단지 한 사람의 목숨값이 아니죠. 은 30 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팔렸던 그 값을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생명의 값, 그분의 피값을 상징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분의 생명값, 그분의 피값을 치르기까지 신부인 교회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신부인 우리는 정절을 지켰나요? 아니죠. 지금까지도 여전히 우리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신랑은 파혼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호세아가 그의 긴 인생을 고멜을 기다리고 설득하고 다시 기다리고 설득하며 사랑했듯이 예수님은 우리 인생이라는 긴 역사, 우리의 삶이라는 그 긴 시간을 때론 기다리시고 때로는 견책하시고 때로는 설득하시며 여전히 가르치시며 사랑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그분의 신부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신부인 우리를 향해서 순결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신랑의 사랑에 감격해서 그 사랑에 반응하는 것을 순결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순결과는 다르죠. 즉 자발적으로 격발되는 반응. 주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엄청나서 그 사랑에 어쩔 수 없이 반응하는 그 자체를 주님은 귀하게 보시며 그런 우리를 향해서 순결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결 역시 우리가 만들어내는 걸까요? 아니죠. 주님이 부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기다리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반응이기 때문에 결국 이 순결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 18절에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여기서 신랑이 지금 이 세마포 옷을 입도록 어떻게 하셨대요? 허락하셨대요. 신랑이 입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옳은 행실조차도 예수님이 준비하시고 우리를 칭찬하신다니 너무나 놀라운 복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 결혼식 자체가, 여기에 초대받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운 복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선물이고 그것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뭔가 엄청난 일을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주님이 준비하시고 주님이 입혀주셨기 때문에 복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19장 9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는 자이기 때문에 복받은 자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그렇죠? 정말 감동이고 표현할 길 없는 선물인 것입니다. 난 왜? 내가 고멜인데? 난 배신자이고 난 천박한 자인데? 난 늘 하나님 아닌 것에 나의 만족을 찾아 헤맸는데 지금까지도 난 여전히 나의 만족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데 왜 하나님은 날 이렇게까지 사랑하실까? 우리는 이 고백 앞에 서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여기 별로 놀라지 않는 것 같아요. 왜 우리가 놀라지 않을까? 저는 우리 안에 내가 고멜이라는 절규가 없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이 사랑에 대한 오해 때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어머니 기도회를 하면서 많은 어머님들하고 이야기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요. 한 번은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이 그렇게 감동이 안 된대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는데 그것도 특별히 자기의 마음을 터치하지 못한다고 고백하시더라고요. 왜 그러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주님은 이 세상 전부를 사랑하고 이 세상 모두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아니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면 뭐 나한테 특별할 게 있나요? 이거는 뭐 다 기본값처럼 전 느껴져요. 나한테 특별한 사랑을 느껴야 된다는 건 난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철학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모두에게 주어지는 구원, 모두에게 주어지는 사랑이라면 내가 왜 감동해야 하는가? 이런 이야기인 거죠. 진짜 모두에게 주는 구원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 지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 택함 받은 자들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호세아가 모든 여자를 사랑했나요? 호세아는 고멜만을 사랑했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신부, 교회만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 넘치는 사랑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왜 제가요? 저는 고멜인데요. 왜 이런 죄인을 사랑하시나요? 이게 신부의 입에서 터져 나와야 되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내 입술에서 이런 고백이 나오지 않는다면 어쩌면 나는 내가 고멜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전히 난 매력 있고 여전히 나는 구원받아 마땅한 자격이 있다는 그런 교만함이 우리 안에 혹시 숨어져 있지는 않을까요? 나 정도면, 이 정도면 정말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나 정도면 그래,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지. 하나님이 나는 외면하지 못하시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섬겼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렸는데, 당연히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셔라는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고멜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게 아닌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참함과 은혜는요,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나의 비참함의 자리가 얼마나 끔찍한지에 눈이 열릴 때에만 우리는 그 은혜의 풍성함이 얼마나 큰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자료들을 찾다가 호세아와 고멜에 대해서 존 파이퍼 목사님이 쓴 시 한 편을 찾았습니다. 물론 그분의 상상력으로 고멜이라는 신부가 이런 고백을 했을 것 같다라는 마음으로 시를 쓰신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울림이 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호세아와 고멜. 그리고 그들이 밤에 그러듯 서로의 눈을 들여다보았을 때 자기들만이 아는 방식으로 그들은 알았다. 하나님이 활을 구부려 이방 남자들의 마력을 막아 부정한 아내를 다시 찾아오시리라는 것을. 떠오르는 태양이 어두움을 단칼에 물리쳐 서쪽 바닷속에 빠뜨리듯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다. 호세아는 이 세상 인간의 길을 뛰어넘어 사랑했다. 어떤 남자가 말하랴, 사랑은 기다림 속에 더 강해지고 미움으로 바뀌려는 순간 더 깊어진다고. 그리고 자녀들아, 고멜이 눈물로 고백했다. 이것을 명심하라, 세월의 기적을. 그리고 호세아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그리고 말했다. 은혜의 사람 호세아여, 어두운 창녀의 피가 제 속에 흐르고 있지만 당신의 사랑 홍수되어 추한 제 인생을 휩쓸고 하나밖에 없는 당신 아내로 붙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당신이 밟는 땅조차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당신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마지막 부분이 계속 제 마음에 울렸어요. 어두운 창녀의 피가 제 속에 흐르고 있지만 당신의 사랑이 홍수되어 추한 제 인생을 휩쓸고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아내로 붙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당신이 밟는 땅조차 사랑합니다. 여러분은 호세아의 사랑보다도 더 처절하고 더 절절한 십자가의 피로 새겨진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해야 할까요? 우리 역시 당신의 사랑이 홍수되어 내 추한 인생을 휩쓸어 버려 날 신부로 삼아주셨군요. 나는 당신의 밟는 땅조차 사랑합니다라는 그런 성도의 고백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은 잠잠히 주님과 기도하는 시간에 무엇을 고백하셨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무엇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주님은 고멜과 같은 우리를, 우리 인생 전체를 추적하시고 간섭하시기까지 인내하면서 지금까지, 아니 앞으로도 영원히 사랑하실 것입니다. 이런 주님 앞에 저는 각자의 고백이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각자의 고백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머무는 기도의 시간에 나의 또 다른 유익들을 하나님 앞에 물론 구할 수 있어요. 우리는 모든 걸 구할 수 있는 자녀입니다. 하지만 그 구함 전에 이런 고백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얼마나 우리는 행복한 사람일까요?
그렇게 각자의 고백들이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다면, 그 고백들이 노래가 될 수 있다면, 그 노래들이, 그 고백들이 삶이 될 수 있다면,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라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다면, 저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그 고멜이 누렸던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기도드립니다.